어, 오늘은 제가 사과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러시아가 아, 그래도 한국에 대해서 그렇게 대수롭지 않게 생각할 거다라고 생각했는데, 물론 러시아가 한국보다 센 건 사실이고 그건 러시아도 알고 있고 한국도 알고 있지만 러시아가 생각보다 한국에 대해서 무시하는 게 좀 그렇게 강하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, 우리가 얘네보다 세지, 세긴 하지만 얘네들을 깡무시하고서 갈 만한 그런 건 아닌 것 같다. 이, 그리고 얘네들이랑 그래도 협력적으로 나가는 게 나한텐 좋다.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니면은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없죠. 네, 오늘, 오늘? 오늘이 아니지. 어제죠. 러시아가 아, 기계 오류인, 오작동인 것 같다 라는 말을 했어요. 왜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, 사실 러시아가 유럽 관련해가지고 어마어마한, 그러니까 동유럽권에 어마어마한 깡패짓을 실제로 여러 번 한 거 아신, 아실 거예요. 아시는 분들은. 그 뭐냐, 어디였지? 거기 섬 있거든요. 그 흑해 쪽 언저리였나? 거기 언저리에서 이렇게 그 뭐야, 전투? 어디야? 어느 나라였나? 지역 이름이, 지역 이름이, 아이씨. 예. 흑해에 그 아무튼 그 작은 섬 하나가 있어요. 이렇게 툭 튀어나와가지고 섬처럼 돼 있는 데가, 실제로 섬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긴 한데 섬은 아니고 이렇게 반도처럼 툭 튀어나온 데인데, 거기에서 이제 분쟁이 났을 때 실제로 군대를 끌고 가서 그걸 무력 진압을 하면서 세계적으로 욕을 먹기도 했고, 그리고 또 러시아라는 나라 자체가 국내에서 어, 불법적으로 이제 움직이는 뭐 마피아나 그런 애들 보면은 막 심할 때는 이제 자국에서 이제 미사일을 날리거나 해서 서로 어 뭐랄까요? 그러니까 얘네들 자체의 성향이 정말 무대뽀식인 게 엄청나게 강해요. 뭐 손익을 위해서 체면이고 나발이고 없고 우리 러시아가 다 필요하면 다 밀어버릴 수도 있고 이 정도로 생각하는 게 아니고서야 어떻게 저렇게까지 가지? 게다가 러시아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죠. 어떻게 보면은 참 특이하게도 이제 짜르 <laughs> 푸틴, 블라디미, 블라디미르 푸틴은 어떤 의미에서는 러시아 자체보다 더 무-, 유명한 사람이죠. 방사능 홍차라든지. 그런 러시아가 어, 이거는 완전히 이 불곰 국가가 <laughs> 어, 죄송합니다. 어, 기계 오작동이었어요. 어, 침범할 생각은 없었어요. 이렇게 <laughs> 나온 거예요, 지금.
정, 예, 저, 저도 솔직히 놀랐어요. 이게 러시아가 이럴 나라가 아닌데 싶을 정도로. 이건 뭐 근데 외교를 잘했다 이런 거보다 그 이전에 이런 면도 있을 것 같아요. 러시아가 한국, 저 예전부터 러시아가 철도를 연결하고 싶고 가스관도 연결하고 싶었고, 그런데 북한 때문에 못한 부분도 있으니까 사실 러시아 자신이 한국하고 맞짱을 뜨고 이래가지고 이득이 날 건 없고 손해를 보면 뭐 봤지 경제적으로 이득을 낼 수 없다라는 건 알고 있었을 거예요. 그리고 러시아 스스로가 사실 유럽에 있는 우크라이나, 뭐 벨로루시, 라투니아 뭐 이런 나라들 있잖아요. 그 되게 작은 나라들이고 한국이도 <laughs> 솔직히 유럽을 잘 모르다 보니까 우리는 진짜 유명한 나라들 몇 개만 알잖아요. 근데 유럽에도 그 크고 작은 나라가 이렇게 다양하게 있거든요. 그 중에서 동유럽 국권, 동유럽권 나라들을 잘 모르는데 그 나라들이랑은 러시아는 거의 뭐 이게 거의 언제 터질지 모르는 그런 좀 극단적인 상황까지 갈 수도 있는 그런 사이거든요. 직접적으로 싸우진 않더라도. 그러니까 사이가 좋은, 좋을 수 있는 측면이 있는 반면에 반대로 얘네들이랑 불구대천의 원수다 싶은 정도로, 왜냐면은 한때 이제 침범을 한 게 러시아 쪽이니까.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가 유럽하고의 이제 갈등 구조 같은 것까지 다 포함해서 더 이상 적을 키워서 좋을 게 없지 않나, 이런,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지 않을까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저자세로 나온 게 아닌가, 그런 생각이 드네요. 뭐 근데 사실 현대 지금 사회가 전체적으로 지금 경직화가 되고 있죠. 전 세계가. 유럽도 지금 뭐 이민 받네 마네 하다가 이민 받고서 이제 완전히 그냥 폭망해버렸고, 그러고서 이제 문 닫자 이렇게 돼버렸죠. 이민자들이, 그러니까 난민 사태에서 그 아랍권 사람들이, 중동권 사람들이 난민이 되니까 아랍의 몸하고 맞춰가지고 그래서 이민 받아줬고, 그 이민 받아줬는데 그게, 그게 그 이민 받아준 사람들이 뭐 집단 강간 사태를 일으키기도 하고 그랬거든요. 그런 게 더욱더 경직도를 올리고 우, 우경화를 일으키거든요. 우경화가 된 나라는 우리나라랑 일본도 마찬가지였잖아요. 지금도 똑같고.
언제 터질지 모르는 화약고 같은 상태가 돼 있는 건 사실이고, 그러니까 그 복합적인 거죠. 그렇게 경직돼 있는 상황인데 거기에서 전선 좀 더 늘려봤자 좋을 게 뭐가 있겠냐, 이런 판단을 했을 거다. 그리고 역시 이건 또 예상이 맞은 건데 한국에다가 직접 목표를 한 건 아니다라는 제 예상은 맞았던 것 같습니다. 뭐 근데 예상이라고 할 것도 없어요. 이거 예측 못하는 사람이 어딨어. 그냥 지나가던 일반인도 뉴스 좀 봤다, 세계 정세 조금 궁금하다 싶은 분이면 다 알죠. 러시아가 한국에다가 직접적인 그 영향력을 끼치고 뭐 한국에다가 싸움을 버-, 일으키고 싶어서 전투기를 보낸다? 그것도 중국이랑 힘을 합쳐서? 에라이. 그, 그, 그래가지고 뭐 이득을 뭘 보겠다고. 아무런 이득 못 보지. 아무튼 우리가 그래서 지나친 국뽕으로 우리가 뭐 러시아를 막 사과를 시켰네, 뭐 문재인 대통령의 외교가 어쩌고, 지금요 하루 이틀 사이에 벌어진 일 가지고 어떤 정부가 외교를 전래 잘해가지고 이런 상황이 벌어졌다, 이거는요, 아유씨, 사람이 <laughs> 사람이 어떤 말을 하거나 그런 거를 백 퍼센트 예측은 못해, 못하더라도 하루 이틀 전에 그 사람의 마음을 바꾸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-, 가깝고, 그 사람이 이미 어느 정도 결정해둔 말이나 어떤 말을 해야겠다 이런 게 내부, 내부에서 한국이 어떻게 반응하냐에 따라서 어떻게 말을 하자 이런 게 있었어야지 벌일 수 있는 일이었잖아요. 그러니까 러시아는 아, 아마 시나리오 한두 개 정도 뭐 짜뒀겠죠. 한국이 세게 반응할 때, 약하게 반응할 때, 아니면은 처음부터 그냥 한국한테는 이 정도로 나가고 미국한테 무력 시위 한번 해보자 이 정도로 했을 수도 있고, 여하튼 뭐가 됐든지 간에 상대의 반응을 미리 예측을 해놓고서 지가 먼저 전략적인 판을 짜는 거니까 이건 전략적 행동이잖아요. 대처적인 행동이 아니라 상대의 전략에 내가 대응한 게 아니라 러시아가 먼저, 러시아랑 중국이 먼저 수를 썼으니까 그러면 그에 따라서 한국이 어떤 반응을 해올 것이다, 한미일 중에 어떤 반응을 해올 것이다 근데 그거에 따라서 우리가 이런 반응을 하자라는 게 결정돼 있었다라고 보는 게 맞지, 이거에 대해서 뭐 문재인 정부가 엄청 잘했어요 이렇게 하는 건 웃긴 얘기예요. 웃긴 얘기인데, 하지만 그렇다고 문정부가 뭐 능력이 없었다 이런 게 아니고, 문정부는 이거 문정부는 국가 안보관에 관해서 그래도 나름 확실한 게 있긴 있었어요. 북한에 대해서도 뭐 대화니 이렇게 해가지고 처음부터 좀 부드럽게 풀어나가려는 모습을 보였다라고 해서 종북인을 많이 하신 분들 계시는데, 문정부 때가 오히려 우파들도 이거 괜찮은 건가 싶을 정도로 적극적으로 군, 그 뭐냐, 군대 훈련인 같은 거를 어, 미국하고 이제 Key Resolve, Resolve 훈련 같은 그런 훈련들이 있죠. 군대. 그런 훈련, 훈련이나 아니면 국방비나 이런 부분에서 전부 대폭 늘린 게 정황이 있고, 아니 정황도 아니고 그냥 늘렸어요. 많이 늘렸었거든요. 병력이나. 그러니까 선진화 병-, 병영이네 뭐네 하는데 그게 그 병사들 월급 너무 많이 늘린 거 아니냐라고 뭐라고 하신 분들 계시잖아요. 전 근데 그 병사들 월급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많은 금액을 군대에다가 또 꼬라박았거든요. 진짜로. 문정부가 그 정도로 군대 국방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생각을 하는 정부예요. 그, 그런 모습들을 봤을 때 이번 대응도 문정부의 기조에 맞게 어, 좀 더 강화된 그 국방력 같은 거를 과시하는 계기가 됐던 것 같고, 실제로 러시아 전투기가 지나간다고 해도 거기에다가 대고서 수백 발 사격을 날린 나라는 한국이 유일, 유일할 거예요. 유럽이나 뭐 다른 나라 다 합쳐가지고. 다른 나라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 뭐 폭격기 지나고 이러면 그냥 이런 일을 왜 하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항의 정도에서 끝냈는데, 한국 공군은 <laughs> 진짜로 기관총 수백 발을 발사를 해버렸다고 하니까 그게 진짜 무서운 거긴 해요. 잘못하면 러시아랑 맞짱 뜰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는데도 그렇게 철저하게 했다는 게 이게 굉장히 결과적으로는 좋았죠. 결과적으로는 좋았는데, 물론 군대는 원칙을 지켜야 되는 게 맞지만 굉장히 아슬아슬하고 위험한 순간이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. 국가 대 국가로는. <clears throat> 그렇기 때문에 너무 과대평가하고 뭐 그러니까 한국이 뭐 러시아를 굴복시켰다 이렇게도 아니고 문재인 정부가 너무 잘했다 이렇게도 아닌데, 그냥 예전부터 쌓아왔던 국방 기조를 제대로 지켰, 지켰고 원칙대로 했고 그런 건 잘했지만 좀 위험하지 않았나. 그래도 결과는 좋았고 러시아의 사과를 실제, 실질적으로 이건 거의 사과죠. 변명에 가까운 말 워딩 좀 말을 썼는데 단어를 썼지만 러시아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건 러시아한테 실질적으로 사과를 받았다라고 해석해도 충분합니다. 애당초 이런 단어를 쓰는 나라가 아니라니까요. 일개 러시아에 있는 일개 그 조폭 마피아 같은 애들조차도 <laughs> 미사일을 날리는 나라에서 상대를 방사능 홍차로 암살하는, 그것도 타국에서 암살하는 그 러시아의 짜르가 <laughs> 푸짜르가 이런, 이런 대응을 했다는 건 진짜 경악스러운 일이에요. 경악스러운 일이고, 이 정도면은 한 백 점 만점에 그래도 한 구십 점? 구십오 점 정도는 줘도 되지 않나? 그런 생각이 드네요.